자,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긍휼함으로 신명기 24장 18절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해요. 자, 지난주에는 우리가 서로 이것을 하라고 했어요. 뭐죠? 잠깐만요. 자, 잠깐, 잠깐, 아니, 말하지 마요. 말하지 마요. 자, 어떤 교육 목자님이 집중하셨을까? 눈 마주치려고 하지, 눈 피하시는데요? 시키지 마요. 네, 알겠어. 네. 김인숙 교육 목자님. 네, 맞습니다. 맞아요. 노영기 선생님, 기회 다음에 드릴게요. 꼭 하고 싶었죠. 그렇죠. 네, 맞아요. 서로를 배려하라고 배웠어요. 근데 오늘은 이어서 긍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자, 신명기 어떤 이야기였지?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었지? 자, 예수님이 오시기 전 아니면 예수님이 오시고 나야. 그렇지. 몇천 년? 그렇죠. 쓰여졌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도착하기 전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마지막까지 전했어요. 그렇죠. 모세. 이렇게 대답하는 친구들은 교육 목사님들이 이렇게 체크해 주셔서 예, 주세요. 자, 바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 머리 긁지 말고, 긁지 마세요. 그 머리 긁는 거 아니에요. 자꾸 신경 쓰게 하면 안 돼요. 박수부대. 앞으로 좀 당겨요. 바로 이스라엘에게 어떤 분이시고 그분이 무엇을 하셨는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또 바라시는 것들이 있다고 했어요. 자, 어떤 걸 바라신다고 그랬지? 배려, 배려. 그렇지, 배려. 자, 그럼 오늘은 긍휼이라는 것을 해볼 거야. 자, 긍휼을 넘어가기 전에 넘기지 말아주세요. 자, 긍휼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 자, 우리 그 기준으로 긍휼을 한번 생각해보자. 자, 우리가 사전적으로는 전도사님이 준비했는데 이걸 말고 우리가 생각하는 긍휼은 뭘까? 긍휼 말이 좀 어렵지. 자, 긍휼. 누가 여기 우리 친구들이 한번 대답해 볼까요? 요 어디서 대답했는데? 아, 네, 우빈이 고마워요. 자, 불쌍히 여겨 돌아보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말도 들어봤을 거야. 자비라는 말 들어봤어요? 자비. 근데 이 자비는 긍휼하고 조금 달라요. 자비는 이렇게 수직관계, 이렇게 위에서 아랫사람을 자비롭게 바라본다는 뜻이고, 긍휼은 수평관계예요. 같이 똑같이 동등하게 있는 관계에서 베푸는 마음이에요.
알겠죠? 우리 조금 어려운 말을 조금 쉽게 풀어봤어요. 자, 다시 긍휼은 상대방이 나에게 잘못을 했거나 뭘 필요하지 않아도 생겨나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베푸 모델이 있어요. 성경에. 누굴까? 긍휼을. 누굴까? 누굴 것 같아? 자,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은 자비를 이렇게 자비를 구하는, 용서해 주세요 하는 사람들이 알았다 하고 긍휼을 베푸셨어요. 그리고 오히려 어땠어? 두 가지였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있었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무엇을 했지? 순종을 하고 그 다음에 가자. 오! 생명의 삶 공부하는 우리 민유리? 멋지다. 맞아요. 섬김의 모습으로 오셨는데 이 섬김의 모습을 가장 낮은 모습으로 보여주셨어요. 그쵸? 우리도 그와 같이 약한 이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 상한 심령, 우리가 마음 아픈 사람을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가 여기에도 써있지만 라함이라는 뜻은 뭐라고 써있어요? 자궁이에요. 히브리어로 뭐라고 뜻하냐면 같은 태에서 태어나 이들에게 대한 감정이에요. 그러면 어때? 같은 자궁에서 태어나면 우리가 그걸 뭐라 그래? 그렇지. 그거를 조금 두 글자로? 그렇지. 형제. 오, 우리 오늘 한결이 은혜 받았어요. 너무 좋아요. 자, 형제라는 뜻이에요. 그럼 형제끼리 싸워도 어때요? 안 아파요. 마음이 안 아프다는 뜻이에요. 그쵸? 왜요? 서로 긍휼, 그렇지. 내 형제니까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돌아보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신명기 24장 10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세 문단으로 나눠져 있는데 첫 문단에 우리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앞에 시작. 돕고 배려해야 해요. 자, 맞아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변의 가난한 이웃들을 함부로 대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가르치고 또 세심히 배려해야 된다고 알려줬어요. 두 번째, 자, 가난한 이웃의 집에 함부로 들어가서는 안 돼요. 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설명해 줄게요. 자, 빌려준 돈이 있어요. 누구한테 돈을 빌려줬어. 꿨단 말이야. 그런데 이 돈을 받으러 그 집에 들어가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는 뜻이야. 왜?
왜 그럴까? 우리가 영화에서 많이 봐. 조폭들이 <laughs> 영화에서 검정 이렇게 정장 입으신 분들이 막 하면서 막 집에 쳐들어오잖아요. 그쵸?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왜일까? 왜? 우리 두 가지가 있어요. 빌려준 사람에 대한 배려도 있지만 받을 사람에 대한 배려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무기를 삼지, 이거를 가지고 약점으로 삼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있어 이거를 지키는 거예요. 가난한 이웃의 집에 함부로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돈을 빌려줬다고 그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대하면 안 되는 거래요. 자, 그리고 가난한 사람일 때 담보물이 있었어요. 담보물. 예전에 담보물. 자, 이집트 지역을 생각해봐요. 이 담보물이 가장 중요했어. 어떤 걸까? 자, 이웃의 겉옷을 받고 돈을 빌려주었다면 해지기 전에 돌려주어야 한대. 이 뜻은 무엇일까? 우빈 한번 얘기해 볼까요? 뭔가 빨리 왜 돌려줘야 될까? 이곳에서 왜? 이 겉옷을 담보로 줬어. 내가 줄 거는 맞아요. 밤에 추워서. 자, 밤에 추우니까 겉옷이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해요. 목숨과도 맞먹어요. 이거는 담요로도 쓰여요. 근데 사막은 낮에는 엄청 불볕 더위예요. 그렇지만 겨울은 엄청 추워요. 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담보로 삼아 돈을 빌려서 쓸 수 있었지만 해가 지기 전까지 이 옷을 어떻게 돌려주어야 돼. 왜? 목숨까지 위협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 그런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이 겉옷을 빌려줬어. 아니, 겉옷을 담보로 줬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다시 돌려받았을 때 고맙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셨다고 해요. 자, 두 번째는 우리 외국인 알죠? 우리 다문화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학교에 많지요, 이제. 자, 외국인 이방 없어요. 그래요. 부모가 없는 고아들, 우리 부모가 없는 친구들이나, 자, 과부라고 해요. 과부는 뭐예요? 남편이 없는 여인이에요. 이 사람들을 담보물을 맡길 때 겉옷을 받지 말라고 했어요. 이 사람들은 더더욱이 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외국인, 고아, 과부들은 모두 우리가 따라해볼까? 사회적 약자라고 불러요. 뭐라고?
약자. 세상에서 가장 약하고 또 우리가 보호받을 것도 없는 이 사람들은 우리는 보호해주고 또 지켜줘야 하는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치? 예루야, 예안아, 그치요? 자, 세 번째, 19절에서 22절에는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살아갈 수 있을 때 이거래요. 우리가 추수할 때 밭에 나가서 추수를 해요. 근데 이 곡식을 다 걷어가면 이 밭을 가지지 않는 사람들은 또 돈을 가지고 살 수 없는 사람들은 먹을 것을 구할 수 있었을까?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겨두라고 했어요. 그리고 또 올리브나무, 또 포도나무에 수확할 때 다 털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 그 사람들을 어떠한 마음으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나누어 주는 마음을 지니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이 말씀 우리 보이나요? 신명기 24장 18절이에요. 우리 크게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을 구해 주신 것을 기억하시오. 오, 이 말을 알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예전에는 애굽 땅에서 어떠한 신분으로 있었어요? 종, 노예라는 신분으로 있었어요. 그러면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시 풍요롭게 살았겠어요? 아니면 노예로서의 그런 정착할 수 없고 아픈 마음을 지닌 사람들이었을까요? 그렇죠. 불쌍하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지만 이제는 어때요? 모세와 함께 해방된 곳에 있어요. 그러면 예전 것을 잊어버리면 될까 안 될까? 안 되는 마음으로 이방인들을 그런 마음으로 섬기라는 뜻이에요. 이 말씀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불쌍히 여김 곧 긍휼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에서 영원히 종살이할 수밖에 없는 이 사람들을 구해주신 이 마음처럼 자유와 복을 누리면서 긍휼을 베풀어 주기를 원하셨어요. 그죠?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나만 잘 살 거야, 나만 잘할 거야, 내 거만 지킬 거야 하기를 원하셨다? 아니에요. 맞아요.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도 한번 나눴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어떤 은혜였어요? 우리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몸이었어요. 그쵸? 그런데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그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죄를 대신할 죽음으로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지요. 아주 중요 포인트예요, 이게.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이란 가장 큰 선물을 주셨대요. 그리고 동시에 이 땅에서 살아갈 모든 필요한 것을 주신대요. 누구를 통해? 어떻게 할 때? 아까 우리 대예배 때도 목사님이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통해서 주시기를 원하신다고 하셨어요. 뭐였지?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이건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기도예요. 기도로 할 수 있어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요? 안 들어주셔요? 이런 일도 있었어요. 전도사님한테, 전도사님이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전도사님, 하나님, 저 정말 무엇이 먹고 싶어요 하고 혼자 읊조릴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 그러면 며칠 안에 누구를 통해서든 채워주시는 기도 응답을 받은 적이 있어요. 아주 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막 큰 걸 원해야 되고 반짝반짝 거리는 거를 하나님 주시옵소서 이게 아니라 내가 정말 바라는 것을 하나님께 조용한 목소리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조용한 소리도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왜? 긍휼이 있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야고보서 2장 13절 한번 큰 목소리 읽어볼까요? 시작. 자에게는 긍휼이 없는 심판이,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야고보서 2장 13절 말씀. 아멘. 긍휼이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너무 무서운 말이에요. 이게 뭐예요? 긍휼이 없다. 자비라는 건 틀려. 어떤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면 우리가 정말 가지 않아야 될 곳을 가게 되잖아요. 그곳은 자비도 없고 긍휼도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라는 뜻이에요. 자, 또 예수님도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한번 이것도 크게 한번 크게 읽어보는데 저기 일목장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일목장 시작. 마태복음 5장 7절 말씀. 아멘. 아주 예배 태도가 너무 예뻐서 한번 부탁드려봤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함을 여김을 받을 것이요. 자, 우리가 긍휼을 베풀었어. 그러면 그 사람은 긍휼을 받은 거야, 안 받은 거야? 받은 거예요. 그런 뜻인 거예요. 사랑하는 사명 어린이 목장 친구들 잘 들어봐요. 이제 마지막이 왔어요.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생각하며 우리도 주위의 어려운 이웃에게 무슨 친구가 되어줘야 돼요? 맞아요. 희망의 친구. 우리 어제 교회에서 놀자에 친구들이 왔어요. 많은 친구들이. 그곳에서 서로 게임을 하면서 네가 잘못했네, 내가 잘못했네가 아니라 서로 긍휼히 여김을 봤어요. 그리고 떡볶이를 먹으면서 마라탕을 먹으면서 서로 나누는 것을 보았어요. 왜 그 마음이 그렇게 생길까? 긍휼이 왜 생기는 걸까? 누가 시킬까? 우리가 배웠죠? 누가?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 시간에 내 마음에 성령님이 이 긍휼함을 채워주시기를 기도할 건데요. 오늘 적용하기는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또 그것을 누구에게 사용하기를 원하는지 구체적으로 목장 나눔일지에 써주세요. 자, 우리 잠깐 두 손을 가슴에 대고 우리 마음에 내가 오빠를, 동생을, 누나를 긍휼히 여기지 못했어요. 하나님, 내가 막 화가 나서 짜증도 내고 화도 냈어요. 하나님 그 마음을 긍휼히 여기셔서 나에게 긍휼한 마음을 부어주세요라고 우리 시간에 잠깐 10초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으면 하나님께서 들으실 거예요. 그 마음을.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매 시간마다 용서해 달라고 기도는 하지만 그래도 내 마음을 지키지 못해서 짜증이 나고 미운 말도 하고 서로 용서하지 못하는 말을 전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 긍휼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말씀을 우리 사명초등부 어린이 목장 친구들이 잊지 아니하고 긍휼을 받는, 또 긍휼로 섬기는 우리 사명 어린이 목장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